쿠폰 비용 없습니다. 무조건 900원 대낙. 대낙은 soccer.com 무조건 여기야. 제가 레알 마드리드로 게임을 정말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의 여론몰이로 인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팀가를 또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팀은 무엇이냐? 레버쿠젠입니다. 어쩌다가 레버쿠젠으로 왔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어쩌다가 와버렸습니다. 예, 딱히 사고 싶은 선수도 없었고 레버쿠젠 뭔가 지금 하면 겁나 좋을 것 같은데? 라는 thinking이 들면서, 그리고 봉훈이 형이 파라데키도 굉장히 좀 레버쿠젠에서 좀 잘 막는다. 그리고 또 저희 방에 그 굉장히 똑똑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키가 작아도 점프가 높고 스위퍼 키퍼가 없으면 중거리를 잘 막는데요. 이 점프, 골키퍼의 이 점프가 다이빙 뛰는 그 반응 속도 그런 거에 영향이 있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좀 그런 궁금증이 또 생겨가지고 요 친구도 한번 써볼 겸 레버쿠젠으로 왔습니다. 자, 투톱은 소니와 LH 차범근. 사실 뭐 차범근 아이콘이나 LN으로 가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귀속 이슈로 인해 그냥 무회전 ZD를 때리려고 차범근을 데리고 왔고요. 여기서 플러스 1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소니는 완성형 소니 한번 써보고 싶었어. 중미에는 뭐 발라, 크로스, 차라놀루. 요 친구가 요즘에 또 떡상을 했죠? 차라놀루가 요게 또 베컴이래요. 찰컴이라는 별명이 있더라고. 이 레버쿠젠이 원래 풀백이 좀 안 좋았는데 이 바커르가 이제 18, 급여 18로 나오면서 좀 업그레이드가 야무지게 되었다라는 거. 일단 속가를 받아버리니까 굉장히 빠릿해요. 나는 이게 아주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. 센터백에 인카피에와 차두리. 차두리 봐라. 이런 거 써야 돼. 그 다음에 스위퍼로는 비달. 비달이 조금 느린 감이 있긴 하지만 속가를 받아버리기 때문에 레버쿠젠에 한번 스위퍼로 영입을 좀 해봤다라는 거. 아, 이거. 와, 분무샷 움직임 개지린다. 와, 빠따 개지리는데요, 여러분들? 야, 이게 들어가? 아니, 이거 그냥 믿고 한번 차본 건데 이게 들어가네? 오, 쉣. 이럴 줄 알고 차들이 준비했지. <laughs> 어때? 또니 그렇쥬? 자, 이게 바로 레버쿠젠의 속가 and 속공. <laughs> 안 되는데. 무회전 ZD! <laughs> 차범근의 무회전 ZD 어때요? 아하, 이거. 됐다. 그렇지, 어때? 파라데키의 빠른 판단 어땠어? 와. <laughs> 여긴데요. 써니 써니 키커 나는 거 눈에 보여. 장난 똥 때리나. 와, 이 결정력 미쳤다. 그냥 가버려. 나 달리기 빨라. 이런 식으로. <laughs> 어때? 와, 이게 레버쿠젠이지. 얼랄랄랄라. 써니 써니. <laughs> 와, 빠라데끼. 써니 써니. 이건 어떤데? 아이씨, 아니 실화야? 이건 어때? 교수님 귀여워. 찰컴 찰컴의 왼발 DD까지. 와, 야 이거 next 패치 돼서 이거 중거리랑 박스안 DD nerf 되면은 레버쿠젠 개떡상할 것 같은데? 와, 발락 빠따 개지린다요. 역시 발락은 방탄발락이야. 와, 진짜 아니 소니 진짜 미쳤어요. 아니 얘 이상, 아니 와, 아니 와, 야 그냥 말이 안 나온다. 얘 슛 말도 안 돼. 호날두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박스 안 슛이? 좋습니다. 가는 척 했다가 heel flick 톡 한 다음에 바로 cutback 마무리. 와, 진짜 그냥 키퍼가 반응을 못해요.
붐붐차! 제투디 어때? 그러면 오늘은 요 정도 하고 그 다음에 공격이나 좀 할까?
Down there. Let's take it slow. Who cares where we gotta be? You know you'll have a good time wherever you're.
그렇지. 붐붐차! 야, 근데 붐붐차가 이게 AI가 개미쳤는데요, 여러분들? 이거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붐붐차가 움직임이 개지려요. 와. 써니 써니. 붐붐! 붐샤카라카. 붐샤카라카.
Give me a wage I never loved. With you, I know that this is all.
붐붐. 사붐. Come on 교수님. 와, 근데 소니 진짜 빠르다. 와. 속가 이 정도 받으면 이렇게 그냥 치달로 그냥 제껴버려야지. 못 따라와야지 패드도. 나이또 깔끔하게 승격을 했고요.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슈챔.